철탑 위 내부 공간의 모습입니다. 보시다시피 허리를 펼 수도 없고 너무 비좁은 관계로 다리를 뻗을 수도 없습니다.
몸을 좌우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가운데 이 중심축 전봇대를 어, 많은 형태로 어, 자다 보니까 한쪽에 오른쪽에 마비가 와요.
예. 예.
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.
동지는 깃발만 나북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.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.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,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.
앞서서 나가니
산자여 따르라.